쳐다봐요. 자, 난이도 세 개짜리예요. 어렵겠죠, 당연히. 쳐다봅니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너희들 이거 보자마자 내가 이게 뭐다라고 느끼면 됩니까?
등비급수.
무한 등비급수라는 걸 느껴야 돼요. 지금 얘들이 흘러가고 있는 모양이 등비수열이다라는 걸 느껴야 됩니다. 초항이 지금 뭐예요? x제곱이죠. 그러니까 초항은 x제곱, 공비는 어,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인데, 자, 그럼 너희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무한 등비급수에서, 그러니까 이런 놈이잖아.
일 플러스 x제곱
a 플러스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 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무한히 흘러가는 놈인데, 이런 무한 등비급수를 우리가 식을 어떻게 계산합니까? 초항이 a고 공비가 지금 r이니까 일마 r에 일마 r에 무한대, 항수가 지금 무한개니까, 맞죠? 이게 우리가 등비수열할 때 배웠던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요 놈이 영을 향해 달리기 때문에 우리가 식을 어떻게 적어요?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이렇게 적어왔던 거잖아. 맞아요? 즉 무한등비급수 이 공식을 적용하기 위한 전제는 뭐냐면 얘가 영을 향해 달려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려면 공비값이 반드시 어디로 들어와야 돼요? 마일과 일 사이로 들어와야 돼요. 맞아? 근데 지금 요 공비값이 말이야, 마일과 일 사이로 들어옵니까? 거의 항상 들어오는데 딱 한순간 x가 뭐일 때? 영일 때만큼은 안 들어오죠. 따라서, 맞아? 따라서 내가 이게 만약에 서술형으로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적어줘야 됩니다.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. 에프엑스가 두 경우로 나눠서 봐야 되는데, 즉 일 번과 이 번으로 나눠서 x가 영인 순간과 x가 영이 아닌 순간을 나눠서 봐줘야 된다는 겁니다. 이해됐죠? x가 영인 순간 이제 알겠지만 이거 다 빵빵빵빵이니까 에프 제로, 아, 에프엑스는, 그래, 에프 제로는 그냥 제로예요. 맞죠? x가 영이 아닌 경우에는 아까의 초항이 x제곱이고 공비가, 아, 이거 또 적어야 돼? 귀찮게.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. 요 놈을 기준으로 무한등비급수 공식을 적으면 에프엑스 식이 어떻게 됩니까? 초항 곱하기 일 마이너스 공비가 이놈이잖아요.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분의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잖아. 그렇죠? 그럼 얘를 통분하면 식이 x제곱 아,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지워지면서 얘가 위로 올라가면서 플러스 x제곱이 되고요. 그리고 얘가 약분이 되죠? 그럼 그냥 식이 뭐만 남아요? 일 플러스 x제곱만 남지? 맞아? 이거 계산 어렵니? 안 어렵죠? 자, 그러면 x가 영이 아닌 대부분의 순간에는, 즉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이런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거예요.
알겠습니까? 단 x가 영인 순간만큼은 이 점을 찍어라. 영, 영을 지나라. 그럼 여기 b겠죠? 이게 이 그래프의 실체라고. 맞아요? 그럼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고 좌우 극한값과 그리고 함수값이 지금 다르잖아요. 맞습니까? 음, 따라서 불연속이다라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데 지금 보여라 라고 나와 있죠. 그럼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 나오면 내가 이 그래프를 사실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. 서술형이 나오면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. F 제로는 제로입니다. 이걸 먼저 적어주고요. 방금 적었던 limit에 x가 영을 향해 달릴 때의 fx 값을 구하면 그때의 식이 지금 이렇게 적힐 거잖아. 그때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적힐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이 fx 대신에 뭐가 들어가요? x제곱 플러스 일이 들어갑니다. 그죠? 그럼 그 값이 뭐가 나와? 일이 나온다고요. 따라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이다 라고 적어주면 된다고요. 굳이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이. 알겠습니까? 됐어요. 넘어가요.